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팅TV의 준팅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고스트워입니다. 잘 안 들릴 수 있습니다. 현재 9시 17분입니다. 엄마하고 아빠가 자고 있어서 이렇게 조용히 하게 됐는데요. 이따가 나갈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제가 어제 그리고 여기 얼티밋 지역 대적을 뽑아봤거든요. 여기 얼티밋 지역 대적을 뽑았어요. 예. 그리고 얼티밋 두억신이도 요 시즌 패스 요거에서 얻었거든요. 스페셜 패스에서 얻었는데 오늘은 얼티밋 고스트 확정을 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면은 준팅TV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간다. 제발 얼티밋 오피키어. 얼티밋 불가사리가 나왔네요. 예, 얼티밋 불가사리. 그럼 오늘은 맞습니다. 바로바로 두억신이 넣어버리기, 불가사리 넣어버리기, 얼지구 넣어버리기. 맞습니다. 바로바로 새로운 얼티밋 고스트로 이겨버리기 되겠는데요. 밑에 보면은 973.2가 나와 있어요. 와, 그리고 체력을 이끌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체력이 안 좋아지니까 이걸 그냥 넣어놓고 얼도안을 이렇게 넣을게요. 그러면 오늘의 게임 새로운데, 와우, 그 대신 모션을 한번 봐야죠. 구타, 오, 쾅쾅. 얘는 뭐 알죠? 더 아래로 기어. 이렇게 줄 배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비한 고대 신전. 뭐라고요? 너무 안 들리신다고요? 입 한 판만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귿디귿 디귿디귿님인데요.
스페르 카드의 이메일 일단 보여주시고, 아, 스타일 TV 준팅TV 해주시고, 오, 만만치 않은데요. 오, 얼티밋 만티코 7레벨. 얼만 7레벨인데요. 일단은 지하국대적이, 지하국대적이, 지하국대적이 파워를 한번 봐야죠. 오, 많이 사네요, 꽤. 151. 오, 지금 소환의식 지옥불까지 빠사이. 오, 그럼 600과 700이 남아있거든요. 이건 전용 타워컷 갈게요. 안돼, 그래도. 오, 사실 거예요, 이제. 일단 밑 다 부쉈고 시간 멈춰버릴게요. 그 다음에 이 얼팀이 두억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만화가 아직 다 안 모아서 저 하나씩 써줄 거예요. 하나씩 써주시고, 와, 아, 지옥불 한 다음에 체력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이건 지하국대적으로 컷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지옥대적 해볼게요. 안 돼, 안 돼. 이게 진짜 리 없어. 근데 진짜야. 하나 깎아주시고 해놓기. 와, 와. 지옥불 올가. 아, 와, 이거를 지네. 아니죠, 전용으로. 에이, 이걸 이긴다고요? 괜찮아요. 땅 그리고 소원의식 써서 벌지국 더더더더더더더 벌지국을 좀 내. 아, 바사이 팍팍 바사이 지역별을 일단 해주시고 바사이 멈춰주시고 빛이요 안되네요. 해주고 쳤어요. 아, 그럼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네, 이렇게 방에 있다가 나왔는데요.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게 실제 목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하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제가 다음 시간엔 헉! 얼개시 펫뽑기 실제 목소리로 유튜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오늘은 말씀입니다. 바로바로 여기 있는 것들을 닦아버리기. 올리고 올리면 남아있는 거 밑에부터 깔게요. 실제 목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팅TV의 준팅입니다. 이게 제 실제 목소리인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힘이 넘치고 지역대적 GP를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맨날 이 목소리로 유튜브를 찍고 편집하고 올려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많은 힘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땅, 땅. 그러면 안녕이 아닙니다.
이 덱이 완전 이게 그 마나가 너무 많아요. 평균 고스트 에너지도 8이기 때문에 다른 애들을 좀 빼가지고 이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2 넣어주시고 1 넣어줘버리기. 여러분들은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계신가요? 계신가요? 주말을 잘 보내고 계신다면 준팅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I love you. 그러면 오늘은 이거 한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흔들흔들 나무다리. 다음 시간에는 실제 목소리로 게임을 바로바로 해보도록 할까 말까 할까. 전에 제가 부계장님 봤었거든요. 1600점 부계장님. 헤헤, 망했네요. 제가 올불가 빠사이 위타 망했네요. 위타. 근데 전 천룡이 20렙이어서 내 천룡을 안 끼고 왔어요. 안 돼. 뭐야? 마나 5짜리를 내가 꼈다고요? 그럼 위에 타워 부서진다고 쳐요. 왠지 알아요? 내면 바로 그거 되나? 빠사이 해주시고 얼지궁 넣어주시고 벽수기 넣어주시고 도리끼 넣어주시고 지옥불까지 넣어주시고 하면은 말쿠트 얘는 블랙아이드 차녀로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빠사이 헤드샷 헤드샷 딱딱 헤드샷. 너무 쉬워요. 얘는 낙로액 한방 컷. 그리고 전기 데미지가 이제 살짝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합체 고스트 없는 서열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합체 고스트가 없어요. 합체 고스트라면 치비로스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에는 합체 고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